안녕하세요, 나예찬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잘 안 됐어요. 결과 오늘이 화요일 2월 20일 화요일이거든요. 영상 지금 찍고 바로 올릴 건데 오늘 6시 전까지 최종 합격자들한테 전화 돌리는 거였는데 전화 못 받았어요. 전화 못 받았고 최종까지 완전히 끝났어요. 완전히 끝났고 떨어졌습니다. 예비 1, 2번, 1, 2, 3번에서 떨어진 것 같은데 너무 아쉽죠. 너무 아쉬워요. 응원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진짜 많은데 죄송하고 모르겠습니다. 6시에 끝난 다음에, 그거 확인한 다음에, 아니 6시 전부터 제가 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잠만 계속 잤어요. 4시에 일어났거든요. 그냥 진짜 계속 잤어요. 억지로 잤어요. 억지로 배고픈데도 억지로 눈 감고 자고, 혹시나 전화 올까봐 핸드폰 옆에다 놓고 계속 자고, 전화가 안 오더라고요. 너무 아쉽죠. 3차부터 3차, 4차, 5차, 6차 최종 이렇게 3, 4, 5, 6, 최 다섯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예비 3번에서 계속 예비 3번이더라고요. 너무 아쉬워요. 그냥 너무 아쉽고, 아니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몰랐어요. 원래 작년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인기가 이렇게 많진 않았거든요. 근데 올해는 인기가 너무 많고 갑자기 이렇게 높아져가지고 좀 짜증나는데, 제가 실기가 다 끝났을 때부터 그 사람들이 했던 말이 넌 무조건 붙는다요, 그 말이었어요. 근데 무조건 안 붙었잖아. 안 붙었어요. 못 붙었어요. 저 붙은 데 하나도 없습니다. 중앙대랑 명지대만 썼고 가군 안 썼어요. 하나도 없어요.
저도 6시 좀 전에 결과를 완전히 받아들여 드리게 돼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게 재수를 해야 될지. 근데 수능은 진짜 다시 한번 안 볼 것 같은데, 수능은 안 볼 것 같고 수시로 재수를 하는 게 있더라고요. 실기만 보고 좋은 대학교들, 서울에 있는 대학교들 뭐 이렇게 있는데 몇 개 있는데 수시로 재수를 하든가, 1학기는 아니면 2월 22일에 추가 그 충원 모집이 있어요. 충원 모집이 있는데 그거 그냥 가가지고 1학기 다녀보든가 그러고 있습니다. 방금 운동하고 왔는데 조금 마음이 조금 가라앉혀지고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요. 아까까지만 해도 기분이 좀 많이 안 좋았는데 그렇게 됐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이게 아니 막 제 친구들이랑 지인들이 연락 오는데 제가 안 된다고 하면은 계속 두세 명이 똑같이 말하는데 너 그냥 유튜버로 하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 여러분들 제 꿈이요? 제 꿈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없나? 제 꿈은 저 인플루언서예요. 인플루언서고 모델이고 패션 모델 이런 거? 그리고 횟집 사장 막 이런 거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크게 그런 건 없어요. 제가 대학교 가고 싶었던 이유는 좋은 사람들 만나가지고, 아 그냥 좋은 사람들이 아니라 사람들 만나가지고 운동을 같이 배우고 나도 운동 계속하고, 그리고 이게 진짜 무서운 게, 아, 여러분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지금 다 떨어졌잖아요? 대학교를 안 가고 지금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대학교를 안 가다가 9월에 10월에 수시 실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거 준비하면서 그냥 대학교 안 가다가 쭉 그냥 유튜브랑 인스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책 많이 읽고 뭐 나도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막 이러다가 9월 10월에 그거 실기를 보든가 그럴 수도 있는데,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대학교를 안 가잖아요. 그럼 이게 통제를 해야 되는데 내 시간이잖아요. 아침에 8시에 일어나서 해야 될 일들이 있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내가 대학교랑 이런 집단이 없고 공동체 생활이 없으면 내가 8시 일어나야 되는데 내가 11시 조금만 마음 바꿔서 아 11시 일어나도 되겠지 이런 생각이 들까봐. 당연히 들겠지. 3달, 4달, 6살, 6달 이렇게 하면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무서워요. 그래서 대학교 안 가는 사람들이 통제를 해야 되는데 통제를 못하는 사람들도 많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근데 그 사람이 그런 사람 내가 될까봐. 그래서 대학교를 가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알바도 해보고, 알바도 하고 닭가슴살 이런 것도 내 돈으로 사고, 프로틴도 내 돈으로 사고, 대회도 나가보고 싶고, 스포츠 모델로 대회 나가보고 싶거든요. 얼굴도 관리해야 되고 눈썹이랑 이런 거 다 관리해야지. 나도 인플루언서 되려면 해야지. 멋있어져야지. 지금 인스타에 릴스 컨텐츠 어떤 거 올릴까 고민하고 있고, 그냥 지금 저는 백수예요. 학생도 아니고 대학생도 당연히 아니고 고등학생도 아니고 입시생도 아니야. 이제 그냥 백수야. 그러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죄송스러워요. 그냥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 그냥 기대에 못 미친 결과를 이렇게 보여드려가지고 너무 죄송스럽고, 그리고 너무 아쉽죠. 그냥 너무 아쉬워요. 부모님께 제일 죄송하고 죄송스럽고 그냥 제일 죄송스러워요. 부모님께 이렇게 결과를 못 보여드려가지고, 좋은 결과를 못 보여드려서 죄송스럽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아니 저는 그냥 대학교가 다가 아니라고 그런 말이 싫어요. 왜냐면은 난 대학교를 바라보고 갔는데 내가 대학교에 떨어지고 내가 떨어진 상태에서 대학교는 전부가 아니야, 인생이 전부가 아니야 라고 말하는 건 진짜 멋도 없고 싫거든요. 그래서 그런 말은 안 해요. 내가 떨어져도 대학교 전부가 아니라는 말 안 하고 싶어. 대학교 나는 막 그래, 내가 대학교 막 엄청 간절해가지고 막 인서울 무조건 하고 싶다는 생각은 아닌데, 그래도 인서울은 하고 싶었고 대학교에 들어가고 싶었고 내가 원하는 대학교 가보고 싶었는데 안 됐는데 어떡해. 더 열심히 살아야지. 더 열심히 살아야죠, 여러분들. 아, 진짜 응원 많이 해주신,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응원 진짜 많이 해주셨는데 보답 못해서 어떡해요. 아, 어떡해. 여러분들 죄송해요. 아, 진짜 너무 아깝다. 진짜 너무 아쉽죠. 아, 진짜 진짜 얼마, 아, 진짜 진짜 이 정도 차이였는데.
일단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일단 저도 오늘 이게 결과가 완전히 나와가지고 생각을 하루 이틀 정도 해야 될 것 같고, 최대한 빨리 영상 또 좋은 영상 찍고 근황을 또 전해드려야겠죠. 또 일단 생각을 먼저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정리해야 될 것 같고, 운동은 계속 해야죠. 근데 운동도 이 결과 기다리면서 안 했단 말이에요. 방금 5일, 한 5일 됐나? 4, 5일 만에 지금 오랜만에 처음 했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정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 기다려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또 제 구독자들 중에 입시생들이 많아요. 입시생들한테 또 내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 아니 내가 근데 대학교를 못 가는데 뭘 도움이 돼? 인정? 그래도 내가 운동 같은 거는 내가 조금 실력이 아니라 그 기록이 잘 나오면은 내가 제 기록이 잘 나오거든요. 그럼 내가 또 노하우 같은 건 알려줄 수 있지 않나? 그쵸? 그런 것들 또 제자리 멀리뛰기나 이런 것도 내가 달리기 이런 것들 내가 잘 알려줄 수 있으면 또 알려주고 유익한 영상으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올릴게요. 일단 저 생각 좀 해볼게요. 회 먹으려고요. 회 오늘 지금 영상 이거 올리고 바로 회 시켜서 먹을 거예요. 회 먹고 싶었거든요. 여러분 일단 정말 진짜 여러분들 진짜 정말 감사해요. 진짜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 아니 최근 아니 이제 하루 빨리 좋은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들 안녕. 고마워요.